안녕하세요. 슬기로운 딜러 생활의 광민입니다. 이 차량은 2019년 3월에 출고된 차량이고 르노 삼성 트위지 전기 차량 인텐스 등급 차량입니다. 3800km 탄 차량이고 290만원에 나와 있는데 우선 사고 유무랑 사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우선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고요. 2019년 3월 8일에 출고된 차량이고 2019년식 무단 변속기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3800km 탄 차량입니다. 그리고 단순 교환 전혀 없고 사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뭐 누유나 이런 건 당연히 특이사항 같은 거는 전혀 없고요. 이제 전기차들은 고장날 게 딱히 별로 없기 때문에 우선 그렇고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진짜 작고 귀엽네요. <laughs> 휠도 너무 귀엽게 나와 있고 우선 전면 측면 사진이고 이거는 전면 사진, 그리고 측면 사진, 이거는 측후면 사진입니다. 이거는 후면 사진이고요. 그리고 이제 이거는 1인승인데 혼자서만 탈 수 있고요. 그리고 여기 선풍기를 따로 장착을 해 놓으신 것 같아요. 그리고 주행거리는 3810km, 이거는 변속기, 후방 센서 장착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우선 차 상태는 뭐 너무 깨끗한 것 같고요. 주행거리를 너무 많이 안 탔기 때문에 여기 핸드폰 거치대도 따로 장착이 되어 있고, 그리고 이 차량은 어디 멀리 가거나 하지 못합니다. 뭐 100km, 200km 이제 한 번에 주행할 수 있는 거리가 100km가 안 되기 때문에 동네에서 왔다 갔다 하시거나 뭐 출퇴근 거리가 가까우신 분, 그리고 뭐 장 보러 가거나 혼자서 그럴 때 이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뭐 한 대 있으면 엄청 편하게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요? 뭐 기름값도 거의 안 들고 전기차이기 때문에 차량 금액은 290만원 밖에 안 되고, 우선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릴게요. 사고 전혀 없고 2019년 3월에 나온 르노 삼성 트위지 전기 차량 인텐스 등급 차량입니다. 3809km 탄 차량이고 판매가는 290만원에 판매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